네, 여러분 엘침마당 시간입니다. 창원으로 선수들이 내려가 있고 또 날이 많이 덥습니다. 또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있기 때문에 몇 경기가 열리고 몇 경기가 취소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지난 스위프를 되갚으로 창원으로 선수단이 내려간 상태입니다. NC와의 3연전이 있는데요. 지난 주에 삼성, 두산 이 주간 경기들을 잘 치르면서 또 이번 주는 좀 괜찮아지겠지 하지만 사실은 이 국내 선발 3명이 먼저 나오고 또 외국인 선수들이 그 다음에 나오기 때문에 조금 좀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기간에 좀 잘 버티고 또 주말에는 롯데와의 경기가 있죠. 여기서는 또 외국인 투수들을 꺼낼 수가 있기 때문에 NC전만 좀 좋은 결과를 낸다면 롯데전 수월하게 또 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6월에 또 지금 NC 롯데 다음에는 또 SSG를 만나거든요. 요 9연전 기간을 좀 더 집중해서 한다면 LG트윈스가 이 시즌을 치르는 데 있어서 한번 또 큰 탄력을 받을 거라 생각이 돼요. 다행히 이 기간 전에 타선은 어느 정도 회복이 됐고 불펜도 안정화가 됐다는 점은 굉장히 다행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3연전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중 3연전 상대팀은 NC입니다. NC가 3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LG트윈스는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3게임 반차, 어떻게 보면은 멀고 어떻게 보면 가깝게 보입니다만 역시 이 3게임 반차, 3게임 차 정도는 한 번 위에 있는 팀이 연패를 당하고 밑에 있는 팀이 연승을 달리면 또 금방 좁혀지기 때문에 LG는 무조건 이 시리즈 싹쓸이 당하면 안 됩니다. 최소 1승을 챙겨야 됩니다. 그래야 이 NC와도 격차가 확 줄어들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목표는 당연히 위닝 시리즈겠지만 결국에는 1차전을 잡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비소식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직전 시리즈 LG는 위닝 시리즈를 거뒀고 기아와의 또 광주에서의 경기를 치른 NC는 1승 1무 1패, 굉장히 또 많은 점수가 났던 그런 시리즈를 치르고 창원에서 또 양팀이 맞붙게 되겠고요. 선발은 모두 이제 국내 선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상영과 최성영, 임찬규와 이재학, 이민호와 신민혁 선수가 맞붙게 되겠는데요. NC 다이노스는 이제 페디 선수가 빠졌기 때문에 이 자리를 신민혁 선수가 채워지게 되겠고, 비슷한 매치업이었던 지난 LG 트윈스의 홈 3연전에서는 LG가 NC의 최성영 선수의 호투도 있었고 또 페디 선수의 호투도 있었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선발진에서 한계를 드러내면서 스윕을 당하고 말았는데, 역시 이렇게 봤을 때 이 3명의 선발 중에 NC의 최성영 선수를 결국 공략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직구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고 다양한 변화구로 섞으면서 굉장히 또 낮은 쪽의 제구로 상대 타자들을 요리할 수 있는 선발 투수, 또 LG 상대로 굉장히 기록이 좋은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 선수를 반드시 또 공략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다행히 그때보다는 타격 컨디션이 좀 올라왔고 또 오른손 타자를 많이 쓰는 라인업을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최성영 선수를 좀 공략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이상영 선수의 어깨가 좀 더 가벼워질 것 같고, 이상영 선수의 역시 관건은 구속이죠. 이 구속이 일시적으로 떨어졌는지 아니면은 계속 130대 후반에 머물러 있는지 확인할 방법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꾸준히 로테이션을 돌면서 또 구속에 대한 보강 훈련을 또 투수 코치진이랑 했다고 하니까 이상경 선수가 좀 나아지는 모습을 기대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임찬규와 이재학, 체인지업을 주로 쓰는 두 투수 간의 맞대결인데 이재학 선수는 잘 던지다가 지난 등판에서 좀 난타를 맞았고 임찬규 선수도 지난 등판에서 좀 힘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근데 이제 두 선수가 워낙 또 올 시즌 기대보다 잘해주고 있는 투수인 만큼 그래도 저는 계산이 서는 피칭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결국에는 5회 이전에 승부가 안 났을 때 요 두 명의 매치업은 불펜 싸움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상경 선수가 나왔을 때 그 경기에서 불펜을 어느 정도 효율적으로 쓰느냐, 그래서 이 임찬규 선수가 나왔을 때 접전이 되는 상황에서 불펜 투수들을 좀 남겨놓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이민호 선수와 신민혁 선수의 맞대결, 이민호 선수가 글쎄요, 변화구의 힘으로 슬라이더의 힘으로 잘 막고 있습니다만 패스트볼의 힘이나 또 구속이나 이런 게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걱정이 많이 되는 상황이고요. 신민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또 체인지업을 주무기로 하는 선수입니다만 이 선수도 초반에 비해 좀 활약이 떨어져서 다행히 페디의 대체 선발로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LG가 충분히 공략을 할 수 있는 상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LG트윈스는 결국 이 첫날 나오는 최성영 선수를 어떻게 공략하느냐에 따라서 시리즈의 향방이 갈릴 것으로 보이고, 또 그 경기에 이상경 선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상경 선수가 선발승을 꼭 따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LG 트윈스의 주중 3연전 체크포인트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3연전과 비슷한 선발 매치업입니다. 다만 이제 NC 같은 경우에는 페디가 빠졌기 때문에, 근데 이제 우리 쪽으로 보면은 결국 국내 선발 투수가 누군가 한 명 정도는 저는 개인적으로 6이닝을 던져줬으면 합니다. 그래서 불펜 투수들의 부담도 덜어주고, 이게 외국인 투수가 중간에 껴있으면 모를까, 지금 국내 선수 3명이 연달아서 나오는 매치업이기 때문에 무조건 뭐 한 경기는 타선이 터지든 아니면 국내 선발이 완벽하게 압도적으로 잘 던져주든 불펜을 많이 좀 아끼는 그런 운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선발 투수들의 분발이 좀 필요하고요. 지난주에 어느 정도 이 박명근 선수가 한 경기 넉 점을 주고 내려간 거 빼고는 또 불펜진이 많이 안정화가 돼 있는 모습이에요. 박명근 선수도 뭐 그럴 수 있죠. 제구가 안 되는 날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투수 엔트리 변동이 없을 줄 알았는데 백승현 선수가 지난주에 좋았는데 어깨 쪽에 통증이 있어서 이탈을 한 것 같아요. 아마 토요일 경기에서 박명근 선수가 연투를 한 것도 이 백승현 선수의 여파가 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백승현 선수가 지금 또 어깨 통증으로 이탈을 한 상황에서 이 빈자리를 뭐 다른 불펜 투수, 뭐 윤호솔이나 성동현이나 이런 선수가 채울지 모르겠어요. 이상규 선수가 올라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야수 쪽에 손호영 선수를 바로 복귀시킬 수도 있는데 그럴 확률은 좀 낮아 보이죠. 아무래도 투수를 좀 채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승현 선수의 역할도 유사시에는 필승조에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이상규 선수가 오든 윤호솔 선수가 오든 그 역할을 분명히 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백승현 선수 이탈 상당히 아쉽지만 잘 회복을 하길 바라고, 지난 맞대결에서 뭐 김현수 선수를 비롯해서 많은 선수들이 좀 타격 부진에 빠진, 뭐 홍창기 선수도 그렇고 문성주 선수도 그렇고 문보경 선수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좀 타격감이 많이 다운이 돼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뭐 다 잘 치죠. 네, 고르게 타선이 폭발을 했고 또 직전 경기에서 15점을 뽑아냈기 때문에 이제는 NC 국내 선발 투수들이 좋다지만 한번 제대로 좀 붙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타자들이 지난 맞대결과는 좀 다른 결과물을, 또 창원이 그래도 잠실보다는 타자 친화적인 구장이기 때문에 홈런도 많이 때려내면서 타격이 좀 올라왔으면 좋겠고, 네 번째 마지막으로는 상대 선발 맞춤 타선, 지난 두산전에 아주 잘 통했습니다. 왼손 최승용이 선발일 때 과감하게 김현수를 뺀 거 성공을 했고, 적재적소에 김민성을 배치하면서 왼손 선발이 나왔을 때도 아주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거든요. 그래서 상대 선발에 따라서 맞춤 라인업을 준비하고 있는 LG인데, 지금 최성영 좌완이죠. 이재학 사이드암, 신민혁 우완 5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들에 맞게 타선을 짠다면은 분명히 선수들의 체력 관리도 되면서 또 타격도 좋은 흐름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과연 이 스타팅 라인업 어떻게 발표가 될지 상당히 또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재원 선수는 어떻게 배치가 될지, 타자 친화적 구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LG트윈스 라인업 상당히 요즘에는 보는 맛이 있어요. 그래서 고정 라인업도 좋지만 투수에 맞게 변칙적인 라인업으로 또 어떤 투수가 나와도 다 대처를 할 수 있는 그런 타순 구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NC 쪽 체크 포인트를 살펴보시면은 광주에서 1승 1무 1패의 결과인데 점수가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타격 쪽의 컨디션은 좋은데 투수 쪽의 컨디션은 떨어져 있는 NC라고 볼 수가 있고, 특히나 불펜진이 좀 이길 기회를 많이 좀 무산을 시킨 게 아쉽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LG트윈스도 일단 불펜진이 불안하기 때문에 후반부를 좀 노리는, 아무래도 뭐 김영규나 임정호 왼손 투수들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LG 타자들이 나름 괜찮은 공략을 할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후반부에도 점수차가 좀 타이트하다면 LG는 타선의 힘으로 또 경기를 가져오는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선발진 버티는 거 중요하고 또 추격주 선수들 간격 유지하는 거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반면에 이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NC의 타선인데, 뭐 핵심 타자인 박민우, 박건우, 손아섭, 제이슨 마틴 이런 선수들을 비롯해서 이 NC의 다른 선수들도 굉장히 뜨거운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서호철, 윤형준, 김성욱, 도태훈, 천재환, 뭐 백업 포수인 안중열도 지난번에 NC전에 좋았죠.
이런 선수들까지 타격감이 아주 좋기 때문에 모두 경계 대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신중하게 들어가야 되고 특히나 아무리 감이 좋아도 사사구 내주면 한 점 더 줍니다. 그런 생각을 하고 투수들이 좀 좋은 피칭을 해야겠죠. 너무 도망가는 피칭도 안 됩니다. 그래서 전략을 잘 짜서 이 선수들도 분명히 어쨌든 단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분석도 잘해야 되고 또 사사구 내주면 안 되고 좋은 승부를 하길 바라고, 그리고 이제 워낙 타격감이 좋아서 인플레이 타구를 많이 만들 거기 때문에 내야수들 집중해야 됩니다. 실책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NC의 선발 투수 쪽은 페디와 구창모가 빠졌지만 국내 선발이 잘 버티고 있거든요. 그래서 직전 등판에는 다들 기록들이 좀 안 좋았습니다만 이번에 나서는 최성영, 이재학, 신민혁 다 LG 타자들이 말리면 안 되고 어느 정도는 점수를 좀 내면서 재밌는 흐름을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종합적으로 봤을 때 NC는 치고 올라오는 느낌이 강한 팀입니다. 그래서 주말 시리즈나 다음 주의 시리즈도 중요하지만 이 시리즈 정말 경계를 많이 하고 걱정도 많이 되지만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선발 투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원에서는 LG와 NC 이상영 선수와 최성영 선수의 맞대결로 진행이 되고요. 대전에서는 기아와 한화, 션 앤더슨과 선발진 한자리를 꿰찬 한승주 선수의 맞대결. 수원에서는 롯데와 KT, 롯데가 원정 수도권 9연전을 이동거리를 줄이기 위해 다니고 있죠. 스트레일리와 배제성이 맞붙고요. 잠실에서는 SSG와 두산, SSG는 대체 선발 조성훈 선수가 2군에서 굉장히 또 좋은 평가를 받고 있던 이 조성훈 선수가 콜업이 됐고, 두산은 에이스 알칸타라가 나섭니다. 그래서 LG는 일단은 이겨만 놓으면 또 잠실 결과를 또 기다릴 것 같아요. 네, 기다릴 수 있을 만한 선발 매치업이고, 대구에서는 키움과 삼성, 최원태 선수와 뷰캐넌 선수의 맞대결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엘침마당 화요일 순서 마칠 시간입니다. 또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선수들 창원 원정 잘 마치고 돌아와서 또 무더운 여름에 체력 관리 잘해서 정말 중요한 시점 팀의 좋은 흐름으로 잘 넘어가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